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교과서 십팔 쪽 다항식의 나눗셈과 조립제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다항식의 나눗셈은 자연수의 나눗셈과 같은 방법으로 계산합니다. 따라서 왼쪽을 보시면 이백오십육이라는 숫자를 십이로 나눌 때 어떻게 됩니까? 이백오십육 나누기 십이를 구할 때 몫은 이십일이고 나머지는 사라고 이렇게 표시한 적이 있죠. 실제로 한번 해보면 이백오십육을 십이로 나눈다면 십이와 이십오를 비교해서 십이에다가 이를 곱하게 된 이십사를 빼주죠. 그러면 십육이 되고요. 십이에다가 다시 일을 적고 일을 곱하면 십이가 나오니까 빼서 나머지가 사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나누는 수 십이보다 작은 수는 더 이상 나눌 수 없기 때문에 사가 나머지인 걸 알 수 있죠. 그리고 이때 이십일이라는 숫자는 몫이라는 것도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백오십육이라는 숫자는 나누는 수 십이로 나눴을 때 몫이 이십일이고 나머지가 사인 경우에 이렇게 표시될 수 있죠. 자, 같은 방법으로 다항식의 나눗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엑스 제곱 플러스 오엑스 플러스 육을 x 플러스 이로 나눌 때 실제로 숫자처럼 해보면 이엑스 제곱 플러스 오엑스 플러스 육을 적고 나누는 식 x 플러스 이를 왼쪽에 적습니다. 그리고 앞부분을 보면 x가 이엑스 제곱이 되기 위해서는 이엑스가 곱해지면 되죠. 따라서 여기 이엑스를 적고요. x 플러스 이에다가 이엑스를 곱하면 뭐가 나옵니까? x랑 이엑스랑 곱해서 이엑스 제곱, 이랑 이엑스랑 곱해서 사엑스가 나옵니다. 그러면 위의 식에서 아래 식을 빼죠. 그럼 어떻게 되죠? 없어지고 오엑스 마이너스 사엑스는 x, 육에서 아무것도 안 빼니까 육 그대로 내려오죠. 그러면 이제 다시 적습니다. x 플러스 이에서 x와 여기 x를 비교해보면 x에다가 일을 곱하면 x 되죠. 따라서 플러스 이를 적습니다. 그리고 x 플러스 이에다가 일을 곱한 식을 여기다가 적습니다. 위의 식에서 아래 식을 빼면 없어지고 육 빼기 이 해서 사가 되겠죠. 자, 그러면 여기에서 알 수 있는 것은 이 다항식을 x 플러스 이로 나눴을 때 몫은 이엑스 플러스 이이고 나머지는 사인 것을 알았습니다. 다시 적으면 이것을 이걸로 나눴을 때 몫은 이엑스 플러스 일이고 나머지는 사라는 것을 알 수 있고 이렇게 나타낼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다항식 A를 다항식 B로 나누었을 때 몫을 Q로 하고 나머지를 R이라고 한다면 A는 비큐 플러스 R꼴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 이때 R의 차수는 B의 차수보다 낮다라고 돼 있는데요. 나누는 식보다 차수가 낮아야 나머지가 되겠죠. 특히 R이 영이면 어떻게 됩니까? 나머지가 영이기 때문에 나누어 떨어진다라고 합니다.
개념 확인도 보겠습니다. 자, A와 B를 이 꼴로 나타내라는 것은 A식을 B로 나눴을 때 몫과 나머지를 알면 되겠죠. 따라서 x세제곱 플러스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이를 x 플러스 일로 나눌 때 먼저 x와 x세제곱을 비교했을 때 x에다가 x제곱을 곱하면 x세제곱이 되죠. 따라서 x 플러스 이에다가 x제곱을 각각 곱해준다고 생각하면 어떻게 됩니까? x랑 x제곱 곱해서 x세제곱, 일이랑 x제곱이랑 곱해서 플러스 x제곱 나왔습니다. 그러면 빼주면 없어지고 없어지고 마이너스 x에서 뺄 게 없으니까 그대로 내려오고 플러스 이도 마찬가지로 그대로 내려오죠. 그러면 앞에 x가 마이너스 x가 되기 위해서는 뭘 곱해줘야 될까요? 마이너스 일을 곱해줘야 되죠. 따라서 마이너스 일을 곱해주고 x 플러스 일에다가 마이너스 일을 곱하면 x랑 마이너스 일 곱하면 마이너스 x, 일이랑 마이너스 일을 곱하면 마이너스 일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두 식을 빼줬을 때 없어지고 이에서 빼기 마이너스 일이니까 이 더하기 일 해서 삼이 되는 걸 알 수 있죠. 자, 일 차식으로 나눴고 나머지는 영 차식, 상수항이 나왔기 때문에 차수가 낮기 때문에 더 이상 나눌 수 없습니다. 따라서 정리해보면 이 식을 이걸로 나눴을 때 몫은 x제곱 마이너스 일이고 나머지는 삼인 것을 알 수 있겠습니다. 정리하면 이렇게 적을 수 있겠죠. 문제 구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항식 A를 다항식 B로 나누었을 때 몫 Q와 나머지 R을 구한 다음에 이런 형태로 나타내라고 했습니다. 먼저 일 번을 보면요. 이렇게 해줘야 되겠죠. 이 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삼에서 x 마이너스 이로 나누면 앞에 부분 x가 이 엑스 세제곱이 되기 위해서는 이 엑스 제곱을 곱하면 되죠. 따라서 이렇게 곱해서 이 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이랑 얘를 곱하면 마이너스 사 엑스 제곱이 되고요. 위에 식에서 아래 식을 빼면 없어지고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의 마이너스는 플러스죠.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사 엑스 제곱 하면 일 엑스 제곱, x제곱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마이너스 x 플러스 삼은 뺄 게 없으니까 그대로 내려오고요. 다시 이번에 x와 x제곱을 비교하면 x에다가 x만 하나 더 곱해주면 x제곱이 되니까 여기에 플러스 x가 적히겠습니다. 그러면 x 마이너스 이랑 x를 곱하면 요렇게 곱해서 x제곱, 요렇게 곱해서 마이너스 이 엑스 되죠. 위에 식에서 아래 식을 빼면 없어지고 마이너스 x 마이너스 마이너스는 플러스 이 엑스 되죠. 따라서 x 플러스 삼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x가 x니까 일을 곱해주면 된다고 생각을 하죠. 그리고 x 마이너스 이에다가 일을 곱하면 x 마이너스 이 그대로 내려옵니다. 그럼 두 식을 빼면 어떻게 됩니까? 없어지고 오가 되는 걸 알 수 있죠.
그러면 이 식을 이걸로 나눴을 때 몫은 이것이고 나머지는 이게 되죠. 이것을 A, A는 비큐 플러스 Q꼴로 나타내면 이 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삼을 x 마이너스 이로 나눴을 때 몫이 여기 적히고 나머지는 여기 적히면 되겠죠. 몫은 어딥니까? 이, 여기 있는 숫자죠. 이 엑스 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일, 나머지는 오가 되겠죠. 이렇게 정리하면 되겠습니다. 이 번도 같은 방법으로 풀어보면 육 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칠 적을 때 이렇게 붙여 적으면 안 되죠. 왜냐하면 이 차항이 없죠. 그러면 다시 이 차항 자리를 띄우고 일 차항, 삼 차항 다음에 이 차항 띄우고 일 차항 적고 상수항 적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일로 나눈다고 생각했을 때 앞부분 x제곱이 육 엑스 세제곱이 되려면 뭘 곱해줘야 될까요? 육 엑스를 곱하면 되죠. 그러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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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곱한 걸 아래에 적으면 육 엑스 세제곱에 마이너스 x와 육 엑스를 곱한 마이너스 육 엑스 제곱, 일과 육 엑스를 곱한 플러스 육 엑스가 되고 여기에서 빼겠습니다. 자, 지금 여기 비운 이유를 알겠죠? 이 차항이 생기는데 뺄 게 없다는 걸 눈으로 표시됩니다. 그러면 같으니까 없어지고 이 아무것도 없는 거에서 마이너스에 마이너스니까 플러스 육 엑스 제곱이 되고요. 마이너스 삼 엑스에서 마이너스 육 엑스니까 마이너스 구 엑스가 되고 플러스 칠은 뺄 게 없으니까 그대로 내려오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시 x제곱이 육 엑스 제곱이 되기 위해서는 플러스 육을 곱해주면 되죠. 따라서 이 식에다가 육을 곱한 값을 밑에 적어주면 되겠습니다. 요거랑 요거랑 곱해서 육 엑스 제곱, 마이너스 x와 플러스 육을 곱해서 마이너스 육 엑스, 플러스 일과 육을 곱하면 플러스 육이 됩니다. 두 식을 빼면 없어지고 마이너스 구에 플러스 육이니까 마이너스 삼 엑스, 칠 마이너스 육 해서 마이, 플러스 일이 나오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나누는 식이 이 차식이고 여기 일 차식 나왔습니다. 그러면 차수가 작기 때문에 더 이상 나눠지지 않으니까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일이 나머지라는 걸 알 수 있고요. 위에 있는 육 엑스 플러스 육이 몫이라는 것도 알 수 있습니다. 정리하면 육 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칠이라는 식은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일로 나눴을 때 몫은 육 엑스 플러스 육이고 나머지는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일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 교과서 십구 쪽 보겠습니다. 이제까지 다항식의 나눗셈을 일일이 해봤는데요. 이제는 다항식을 일 차식으로 나누었을 때 몫과 나머지를 앞에서처럼 풀지 않고 계수만 이용하여 간단하게 구할 수 있고요. 이런 계수만 이용하여 몫과 나머지를 구하는 방법을 조립제법이라고 합니다.
자, 먼저 앞에 방법처럼 다항식 삼 차 다항식을 일 차식 엑스 마이너스 이로 나누는 게 있고요. 여기에 몫과 나머지가 구해졌죠. 그런데 일일이 이렇게 문자를 다 적지 않고 계수만 가져와 보겠습니다. 우선 다항식에서 계수가 삼, 그 다음에 여기 마이너스 일이 있죠. 그 다음에 일 차항 마이너스 사, 상수항 마이너스 삼이 있습니다. 그럼 이 계수만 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삼만 여기에 이렇게 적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표시한 다음에 일 차식을 영으로 만드는 값 뭡니까? 엑스 마이너스 이는 영이 되려면 x가 이가 되면 되죠. 따라서 여기에 이를 넣습니다. 그러면 삼은 그대로, 처음은 그대로 내려오고요. 이랑 삼이랑 곱한 값을 여기에다가 적어줍니다. 그런 다음에 마이너스 일과 육을 더해서 내려오고요. 이와 오를 곱해서 올라간 십이 여기도 적히고 두 개를 더해서 내려와서 육이 됩니다. 이와 육을 곱한 값을 여기 적어주고요. 마이너스 삼과 십이를 더한 값을 여기다가 적어줍니다. 그러면 제일 끝에 있는 것이 나머지가 되고 앞에 있는 이 세 개의 숫자는 몫의 계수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일, 영 차, 일 차, 이 차 해서 이 차항의 계수가 삼이라는 말이 되니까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오 엑스 플러스 육이 몫인 것을 알 수 있겠습니다. 예제 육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립제법을 이용해서 몫과 나머지를 구하라고 하였습니다. 그러면 다항식 이것을 엑스 마이너스 일인 일 차식으로 나눌 때 조립제법 사용할 수 있죠. 그러면 다항식의 계수를 가지고 올 때 조심해야 되는 게 있습니다. 삼 차항, 일 차항, 상수항이죠. 그럼 이 차항이 없으면 어떻게 됩니까? 이 차항 자리를 비워놔야 됩니다. 그러면 정확하게 표시하면 삼 차항, 그 다음에 이 차항, 삼 차항의 계수는 일이고요. 이 차항은 없으니까 영이라고 보면 되겠죠. 그 다음에 일 차항, 상수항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다항식의 계수는 일, 영, 마이너스 삼, 일인 걸 알 수 있고요. 이것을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적죠. 그런 다음에 나누는 식을 영으로 만드는 값인 x값인 일을 여기다 적습니다. 그리고 처음에 있는 거는 그냥 내려오고 두 개를 곱해서 일이 된 수를 여기다 적고 두 개를 더해서 내려가면 영하고 일을 더해서 일이 되죠. 이거랑 곱해서 올라가면 일, 마이너스 삼하고 일을 더해서 마이너스 이가 됐고요. 일하고 마이너스 이를 곱한 값을 여기다 적고 두 개를 더해서 내려온 값이 마이너스 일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끝에 있는 요 부분이 나머지가 되고 앞은 몫의 계수가 되겠죠. 영 차, 일 차, 이 차니까 일 엑스 제곱, 엑스제곱 플러스 엑스 마이너스 이가 몫이 되고 나머지는 마이너스 일인 것을 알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따라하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립제법을 이용해서 이 식을 요 식으로 나눈다고 했습니다. 자, 그러면 먼저 어떤 식인지 보고 삼 차항, 이 차항, 일 차항이 없죠. 그 다음에 상수항이 나옵니다. 그럼 일 차항 자리를 표시를 해주면 어떻게 될까요? x 세제곱에 마이너스 이 엑스 제곱에 일 차항은 없으니까 플러스 영 엑스로 적고요. 상수항 삼 이렇게 적고 이것을 x 플러스 일로 나눈다고 생각하면 되겠죠. 그러면 계수가 일, 마이너스 이, 영, 삼 이렇게 되니까 요 자리에 일, 마이너스 이, 영, 삼을 적고요. 지금 나누는 식이 x 플러스 일이면 이것을 영 되게 만드는 x값인 마이너스 일을 여기다가 적어줍니다. 그리고 이제 조립제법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처음 거는 그냥 내려와서 일을 적고요. 이거랑 곱한 값을 여기다가 적습니다. 그리고 두 개를 더해서 여기다가 적고요. 마이너스 일과 마이너스 삼을 곱한 값을 여기다가 적습니다. 그러면 삼이 되죠. 그런 다음에 두 개 더해서 내려오면 삼이 되고요. 마이너스 일과 삼을 곱한 값을 여기다가 적으면 마이너스 삼이 되고요. 두 개를 더한 값이 영이 되겠죠. 그러면 끝에 있는 이 부분은 나머지가 되고 앞에 있는 이것은 몫의 계수가 되니까 몫은 어떻게 됩니까? 일, x제곱, x 상수항 이렇게 되겠죠. 다시 적으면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삼이 몫이고 나머지는 영인 것을 알 수 있겠습니다. 따라서 x, 몫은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삼, 나머지는 영 이렇게 적어주면 되겠습니다. 문제 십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립제법을 이용해서 몫과 나머지를 구할 건데요. 일 번 보시면 계수가 어떻게 됩니까? 일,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사, 구 이렇게 되죠. 삼 차, 이 차, 일 차 상수항 순서대로 다 있고요. 그러면 계수를 순서대로 적어주고요. 이거를 영 되게 만드는 x값이 마이너스 이를 여기다가 적어줍니다. 그리고 계산을 하면 어떻게 되죠? 처음 건 그냥 내려오고 이거 곱해서 올라간 값 마이너스 이 적어주고 두 개 더해서 내려가면 마이너스 오, 이렇게 곱해서 올라가면 마이너스 이랑 마이너스 오를 곱하니까 플러스 십이 되고요. 이렇게 더해서 내려가면 마이너스 사랑 십을 더해서 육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곱해서 올라가면 마이너스 십이, 구랑 마이너스 십이를 더해서 마이너스 삼이 되고요. 그러면 끝에 있는 이 마이너스 삼은 나머지인 걸 알 수 있고 앞에 이 세 개는 몫의 계수가 되겠죠. 그러면 나머지는 마이너스 삼, 몫은 어떻게 됩니까? 상수항 일 차항, 이 차항이니까 몫은 x제곱 마이너스 오 엑스 플러스 육이 되고요. 나머지는 마이너스 삼인 것을 알 수 있겠습니다. 방법으로 이 번을 풀 건데요. 삼 차, 이 차, 일 차항이 없죠. 그 다음에 상수항이 있습니다. 그러면 일 차항을 영 곱하기 x로 생각하고 계산을 해야 되겠죠. 그러면 이 마이너스 오에 일 차항은 없으니까 영이라 적고 상수항 마이너스 삼을 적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영 되게 만드는 x값인 삼을 여기다가 적어줍니다. 그런 다음에 이제 조립제법을 시작하면 이는 그냥 내려오고 삼하고 이를 곱해서 삼이 육 적고 두 개 더해서 일, 곱해서 올라가면 삼, 더해서 내려가면 삼, 곱해서 올라가면 구, 더해서 내려가면 육. 그러면 여기에서 끝에 있는 육이 나머지가 되고 앞에 있는 이, 일, 삼은 몫의 계수가 되겠죠. 자, 그러면 상수항 일 차항, 이 차항의 계수니까 몫은 어떻게 됩니까? 이 엑스 제곱에 요거 일 엑스니까 x, 그 다음에 상수항 삼 적고요. 몫 나머지는 육이 되겠습니다. 교과서 이십 쪽에 예제 칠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립제법을 이용하여 다음 나눗셈의 몫과 나머지를 구하시오 했는데요. 이때까지 풀던 문제는 이 나누는 식의 일 차식의 계수가 일일 때를 풀었는데 지금 이번에는 이일 때를 풀어야 되네요. 그러면 똑같이 조립제법을 이용하여 계산을 하는데요. 우선 요 계수를 보면 이 플러스 오 마이너스 사 플러스 이를 순서대로 이렇게 적어줬고요. 그 다음에 요거 영 되게 만드는 x값은 뭡니까? 이 엑스 플러스 일은 영 되게 만들려면 이 엑스는 마이너스 일이니까 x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입니다. 따라서 마이너스 이분의 일을 여기 적고 똑같이 조립제법을 하면 내려가고 곱해서 올라가고 더해서 내려가고 곱해서 올라가고 더해서 내려가고 곱해서 올라가고 이렇게 해서 나머지가 오이고 몫은 이 엑스 제곱 플러스 사 엑스 마이너스 육이라고 생각하면 틀렸죠. 왜 그렇습니까? 자, 중요하니까 잘 들으세요. 주어진 식을 이걸로 여기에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적혔다는 것은 x 마이너스에 마이너스 이분의 일로 나눴을 때 여기에 이렇게 적죠. 따라서 x 플러스 이분의 일이라는 식으로 나눌 때 여기에 이렇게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적힙니다. 따라서 우리가 계산한 조립제법은 엄밀하게 말하자면 이 식으로 나눴을 때 몫이 이것이고 나머지가 이거란 뜻입니다. 그런데 문제에서는 이 엑스 플러스 이로 나눌 때를 물었죠. 그러면 x 플러스 이분의 일이 아닌 이 엑스 플러스 이로 나눌 때니까 어떻게 해야 됩니까? 여기에 이를 곱해주고 여기에 이를 나눠주면 되겠죠. 다시 말해서 여기에서 이를 묶어내면 이렇게 되고요. 이때 이를 요거랑 계산을 하면 이를 곱하니까 이 엑스 플러스 일이 되고 얘만 남아서 이렇게 되고 됩니다. 그러면 이 식으로 나눴을 때 몫은 이게 되는 걸 알 수 있고요. 나머지는 오가 되는 것을 알 수 있겠습니다. 자, 조금 어려울 수 있는데요. 뒤에 문제 풀이를 하면서 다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일 번 보겠습니다. 문제 십일 번 조립제법을 이용해서 몫과 나머지를 구하라 했고요. 지금 여기에서 주어진 식 이 차항이 없네요. 그러면 사 엑스 세제곱 플러스 영 엑스 제곱으로 보고 마이너스 오 엑스 플러스 일로 봐놔야 되겠죠. 그리고 나누는 식이 지금 계수가 일이 아닙니다. 일 차항의 계수가 이가 되죠. 자, 그럼 조심해야 되겠죠. 우선은 조립제법으로 풀기 위해서 계수를 사, 영, 마이너스 오, 일을 적고요. 이 식이 영이 되게 만드는 값을 찾아보면 이 엑스 마이너스 일은 영이라고 놓으면 이 엑스는 일이 되고 x는 이분의 일이 됩니다. 그러면 여기다가 이분의 일을 적고 조립제법을 하겠습니다. 그대로 내려와서 사 곱해서 올라가면 어떻게 됩니까? 이분의 일과 사를 곱한 이가 되고요. 두 개 더해서 적으면 이, 다시 이분의 일을 곱해서 여기다가 적으면 일, 더해서 내려오면 마이너스 사, 곱해서 올라가면 마이너스 이, 더해서 내려가면 마이너스 일이 됩니다. 그러면 끝에 있는 이것은 나머지가 되고 얘는 몫이 되겠죠. 그러면 영 차, 일 차, 이 차니까 이 차항부터 몫이 적히겠습니다. 그러면 정리를 해보면요. 지금 사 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오 엑스 플러스 이를 뭘로 나눈 겁니까? 조, 조심해야 되겠죠. 이게 들어갔다는 건 이걸로 나눴다는 말이 되겠죠. 따라서 엑스 마이너스 이분의 일로 나눴을 때 몫이 이거이고 사 엑스 제곱 플러스 이 엑스 마이너스 사이고 나머지가 마이너스 일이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는데 문제에서는 나누는 식이 이 엑스 마이너스 일일 때를 물었습니다. 그럼 어떻게 합니까? 여기에다가 이를 곱해주고 여기에다가 나누기 이를 해주면 같은 식이 되겠죠. 다시 말해서 여기에서 이를 뽑아내면 엑스 마이너스 이분의 일에다가 이 뽑아내면 이 엑스 제곱 플러스 엑스 마이너스 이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이 부분을 계산하면 곱해서 이 엑스 마이너스 일 실제로 나누는 식이 됐고요. 뒤에 부분 이거를 붙여서 적어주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식을 이 엑스 마이너스 일로 나눴을 때 몫은 이게 되고요. 나머지는 마이너스 일이라는 걸 알 수 있겠습니다. 이 번도 같은 방법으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상수항이 없네요. 그러면 어떻게 합니까? 상수항 자리에 영을 줘야 되겠죠. 삼, 마이너스 칠, 마이너스 삼, 상수항 영. 그리고 이거 영 되게 만드는 값은 뭡니까? 삼 엑스 플러스 이가 영 되게 만드는 값은 삼 엑스는 마이너스 이 해서 x는 마이너스 삼분의 이가 되겠습니다. 따라서 여기 마이너스 삼분의 이를 적죠. 그러면 조립제법을 하면 이렇게 되겠습니다. 곱해서 올라가면 마이너스 이, 더해서 내려가면 마이너스 구, 곱해서 올라가면 플러스의 육이 되겠죠. 더해서 내려오면 삼, 곱해서 또 올라가면 마이너스 이가 되고요. 더해서 내려간 마이너스 이가 나머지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식은 다시 적으면 어떻게 됩니까? 요것을 삼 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칠 엑스 제곱 마이너스 삼을 뭘로 나눴을 때입니까? 여기 이게 적혔다는 것은 x 플러스 삼분의 이로 나누었을 때 이거를 적죠. 따라서 x 플러스 삼분의 이로 나누었을 때 몫이 이거죠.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구 엑스 플러스 삼이 되고 나머지는 마이너스 이가 되는데 구하는 것은 삼 엑스 플러스 이로 나누었을 때니까 여기다가 삼에 곱해주면 되겠죠. 그러면 여기서 삼을 묶어내서 얘한테 곱해주면 되겠습니다. 다시 말해서 x 플러스 삼분의 이하고 뒤에 있는 이 식에서 삼을 묶어내면 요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 요 부분을 계산하면 삼을 요도 곱하고 요도 곱하면 삼 엑스 플러스 이가 되고요. 몫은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일에 나머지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되겠습니다. 따라서 주어진 식을 이거를 이걸로 나눴을 때 몫은 얘가 되고요. 나머지는 얘가 되는 것을 알 수 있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생각을 넓히는 수학 보도록 하겠습니다. 승리는 조립제법을 이용하여 다항식 이것을 이걸로 나누었을 때 몫과 나머지를 다음과 같이 구하였다고 했습니다. 잘못된 부분이 무엇입니까? 앞에서 계속 풀어왔었죠. 자, 이렇게 하고 이거를 놓고 풀었을 때 요게 몫이고 이게 나머지라고 했는데요. 이 조립제법을 해석하면 사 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오를 뭘로 나눈 게 됩니까? 이거를 보고 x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여기에서 영 되게 만드는 식값이 이분의 일이 되니까 요 식으로 나눴을 때 조립제법을 요렇게 푸는 거죠. 따라서 x 마이너스 이분의 일로 나눴을 때 몫이 요거 사 엑스 제곱 플러스 이 엑스 마이너스 이고 나머지는 여기 플러스 사인 걸 알 수 있죠. 그런데 문제에서는 이걸로 나눴기 때문에 앞에서 한 것처럼 x 마이너스 일, 이분의 일 놔두고 여기에서 이를 묶어내면 이 곱하기에 x, 이 엑스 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일에 플러스 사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이 부분을 계산하면 이를 각각 곱해주면 이 엑스 마이너스 일이 되고요. 이 부분 적어줘서 이 엑스 제곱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일에 플러스 사가 되겠습니다. 따라서 제대로 구한 것은 이 식을 이걸로 나눴을 때 몫은 이게 되고요. 나머지는 플러스 사가 되는 것을 알 수 있겠죠.